더 힘차게 태극기 힘차게 흔들면서 할렐루야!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국민대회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귀여운 어린 양 손상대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.
아이고, 우리 조나단 목사님께서 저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어린 양이라고 하는데 맞습니다. 나는 주의 어린 양 저를 따라 돌보여주시 내게 부족한 저녁 부족하게 해서 시선 보세요. 아무도 없어. 자, 오늘 멋진 주의 어린 양으로 사회를 보는 태극기 집회 원조사회자 손상대 대표 손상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난 일주일 동안 이 광장에서 뭐 정당이 하나 만들어진다고 해서 하여간 전화를 한 수천 번 받은 것입니다. 전화 받다 오신 것도 처음이에요. 니 거기 사회 보러 내려와. 네가 만약에 사회 보러 하는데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단도직입적으로 전광훈 목사님께 저 개인적으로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세 가지만 물어보고 여기에 답변을 제대로 못하시면 저는 오늘 사회 안 보고 집에 갑니다. 분명히 이 답변을 듣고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겠습니까? 잠깐 나오시겠습니까? 예. 심각한 얘기예요.
아니 왜 또 나를 겁주려고 또 불러내는
이거는 겁이 아니고 저 실상과 관련된 겁니다.
뭐야 또.
답변은 짧게 해주시면 고마워요. 제가 정치를 기자할 때 적어도 이 질문에 대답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
시작하기도 전에 또 난리야 또.
세 가지만 묻겠습니다.
뭐야 또.
첫 번째, 4.15 총선은 우파 전체의 통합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지.
통합 이뤄낼 능력이 계십니까?
통합은 다른 방법으로 안 되고 후보 단일화가 하늘이 준 명령입니다. 그리고 난 이 말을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후보 단일화를 만들어내겠습니까?
요 두 번째 질문인데 답변부터 먼저 했어요. 이거는 두 번째는 그냥 취소하겠습니다.
취소하고.
세 번째 그냥 넘어갑니다. 선거도 선거지만 4월 15일 이전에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야 한다는 국민이 대다수입니다. 끝장낼 수 있겠습니까?
자, 이 대답도 그 날짜가 정해졌습니다. 29일입니다. 29일. 29일에 작년 10월 3일에 모인 것보다가 10배, 2천만 명이 이 자리에 모이면 4월 15일 선거 필요 없습니다. 그걸로 끝나는데 그 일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겠습니까? 한대요, 한대요. 저분들이 한대요, 저분들이.
됐습니다.
됐어요.
자, 고맙습니다. 기자회견 오늘 마치겠습니다.
별것도 아니네요.
그렇죠.
난 무서워서 나왔네.